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원, 200원 후원해 주시는 후원자분들께도 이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아직 그 뭐 수익이 나오지 않고 있는 채널인데, 저도 언젠가는 수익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몇만 원이라도. 그때까지 <laughs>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참 우리가 처음에 그렸던 것은 북진통일이었는데, 이 북진통일을 얼마나 그렸느냐? 굳세어라 금순아 노래에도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굳세어라 금순아 노래 한 곡 3절 가사를 띄워드립니다. 잘 못 부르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철의 장마 모진 서름 받고서 사라를 간들 천지간에 너와 난데 변함 있으랴. 금순아 굳세어다오 북진통일 그날이 오면 손을 잡고 우러나 보자. 얼싸안고 춤도 추어보자. 아, 북진통일 꿈만 같습니다. 언젠가 이루어질 날이 올까요? 백두산 영봉에 태극기를 꽂는 그날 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